한국스포츠경제 박창욱 기자배우 겸 화가 윤송아가 화제다. 영국과 홍콩에서 유년기를 보낸 윤송아는 홍익대학교 미술을 전공했다. 윤송아는 국내 주요 전시는 물론 미국, 홍콩, 독일, 프랑스 등을 오가며 활발히 활동하고 있다. 최근 K 슈퍼코리아 아트페어 이천십구, 국회 남북미술전, 서울 뉴욕 교류초대전 등의 전시회도 소화했다. 현재 윤송아는 케이비에스 스포츠예술과학원 뮤지컬 영화 액션 계열 외래 교수로도 활동 중이다. 윤송아는 미스마 복수의 여신, 리치맨, 여자의 비밀, 덕구, 미스백, 언니 등의 작품을 맡았다. 윤송아는 과거 민송아였으며 이름을 바꾸고 이천십칠 년도부터 활동을 재개했다.